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 시간은 존재는 그 환상이라고 앞뒤 주장했고, 그 실제로 중요한 것은 배열입니다. 확률 배열의 세계관으로 바뀌었고, 존재에서 관계, 그 다음에 인과에서 확률로 바뀌고, 그 다음에 에너지보다 더 중요한 개념은 배열, 상태, 그렇죠. 엔트로피 이런 걸로 연결되는데, 현대적인 과학 관점에서 배열, 엔트로피 일로 가는 과정에서 원자의 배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원자의 배열. 자, 원자의 배열을 보면 저는 먼저 채석강 같은 데를 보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구 표면을 보기 때문에 지구 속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볼 때가 있어요. 어디냐면 땅굴이나 근데 노천에 되는 채석강, 돌을 채굴하는, 예를 들면 석회암이나 화강암을 채굴하는 채석강을 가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놀라운 거는 유니크하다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완전히 동일하잖아요. 그래서 지구 표면은 엄청 다양한데 지구 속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합니다. 예, SiO2가 거의 50%입니다. 결정구조로 돼 있죠. 채석강을 한두 개 볼까요? 예. 이거는 그라나이트, 화강암의 채석강입니다. 위에 보면 다양한 식물이 있고 토양이 있죠. 토양까지는 복잡계입니다. 근데 그 밑에 대부분을 찾은 암석은 단순합니다. 동일한 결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자의 규칙적인 배열입니다. 자, 보세요. 채석강들. 원자의 배열입니다. 또 놀라운 거는 이게 뭐냐 하면 카올리나이트, 고령토입니다. 도자기 만드는 고령토입니다. 뭐 간단히 흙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고령토가 놀라운 게 이걸 보통 현미경 말고 전자현미경을 보면 전부 다 결정입니다. 흙이 부드럽고 아주 그 연속적으로 느끼는 그 흙이 결정입니다. 제가 토양학을 공부하면서 처음 충격을 받았던 게 바로 이겁니다. 흙이 우리가 생각하는 유리 조각은 오히려 결정이 아닙니다. 유리는 amorphous고 결정이 아닌데 amorphous, 형태가 없다는 말이죠. 결정이 아닙니다. 근데 밑에 있는 모든 화강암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결정들입니다. 보실까요? 예. 자, 이게 예. 이게 카올리나이트 고령토 흙입니다. 흙인데 보시면 이렇게 모난 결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2마이크로 오더로 들어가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흙이라는 게 면도날 같이 하나의 결정처럼 아주 그 전자현미경을 보면 전부 다 결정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다 뭐죠? 원자의 배열이라는 겁니다.
그냥 막 랜덤하게 헷갈려 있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랜덤한 형태처럼 보이는 저 흙이, 예, 전자현미경을 보면 결정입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더 가면 고령토입니다. 카올리나이트를 전자현미경 고배율을 보면 원자들의 배율을 볼 수 있죠. 원자 배열이 보이죠. 더 자세히 볼까요? 예, 원자 하나하나를 카운트할 수 있습니다. 원자 완벽한 배열입니다. 3차원 공간에 완전히 배열로 탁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암석이나 이런 거는 단순합니다. 굉장히 간단한 결정구조로 되어 있는데, 예, 생명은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다 원자 배열이죠. 자, 생명으로 가면 원자, 분자의 네트워크를 만듭니다. 배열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계의 네트워크죠. 자, 관계의 네트워크에서 처음으로 다세포 동물이 되는 관계의 네트워크 출발점이 동물의 분류에서 해면 동물이 가장 그라운드 원초적입니다. 놀라운 게 해면 동물은 거대한 바닷속에 한 1m나 되잖아요, 해면이. 근데 이 해면 동물은 결합했다는 그 흔적들이 있어요. 채를 썰어갖고 분해하면 그 다 셀들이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조건이 맞으면 다시 결합해요. 놀랍죠. 근데 지금 우리 같은 다세포 동물은 분해하면 죽잖아요. 근데 해면은 분해해도 죽지가 않습니다. 다시 결합을 합니다. 예, 아주 초기 형태죠. 배열입니다. 그래서 단세포 동물들이 이렇게 결합을 해서 다세포로 바뀌는 과정입니다. 자, 이거는 우리 인간의 대표적인 신경세포, 운동을 만드는 푸키네 세포입니다. 엄청난 다양한 형태가 나오죠. 예. 이거는 식물의 잎의 맥입니다. 식물의 세포를 다 빼고 관다발만 쭉 보면 이런 맥이 나옵니다. 엄청난 관계의 망이죠. 자, 우리 대뇌에 있는 신경관계의 망입니다. 대뇌 피질에 신경세포를 다 분리하고 혈관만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저는 계속 생깁니다. 우리가 유산소 운동을 하면 신경혈관이 계속 생성되고 막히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엄청난 관계의 망입니다. 예. 비교가 되죠. 식물 잎맥, 우리의 동물의 신경, 우리 인간의 대뇌에 있는 신경, 아니 혈관의 관계망이죠. 여러분 인터넷에서 이런 자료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나 여러 가지. 지금 이 자료는 뭐냐면 우리 신경세포들의 신경핵들의 연결입니다. 전부 다 관계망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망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의 가장 출발점은 1강, 2강, 3강에서 제가 끊임없이 말씀드렸던 시간과 공간의 관계에서 드디어 존재가 출현하고 그 존재의 가장 물질적 현현이 주기율표, 그 다음에 주기율표의 원소들이 모인 분자, 분자가 쪼매난 막 속에서 엄청난 dynamics를 만드는 게 세포, 세포가 모여서 된 동물, 그리고 인간, 그 인간의 무수한 상호작용, 그것이 관계죠. 그 모든 관계의 출발은 빛을 매개로 한 공간과 시간의 관계가 존재를 출현하게 했고, 그리고 세포를 만들었고 인간을 만든 거죠. 네트워크죠. 그래서 그 인간의 brain의 관계망 속에서 제가 여러 차례 강의했던 내용인데, 그 관계망 속에서 드디어 의식이 출현하고 의식에서 더 집중적인 의식인 초월의식이 출현하는 거죠. 관계망에서. 바로 인간의 brain 관계망에서 초월의식이 출현했는데, 이건 논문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우리가 초월 명상에서 깨달음의 세계에 들어갈 때 brain의 네트워크가 어떻게 동작하는가가 신경 심리학 이쪽으로 하는 사람들이 전문으로 연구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전부 다 관계입니다. 예. 거대한 이건 단백질의 관계입니다. 예, 이런 단백질을 연구하는 사람들 전부 다 단백질 사이의 상호관계를 거대한 맵으로 그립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여러 가지 우리 세포 속에 단백질이 10,000개가 넘습니다. 세포는 단백질 공장입니다. 예, 그래서 거대한 단백질의 관계망이 세포의 본질이고, 생명현상은 단백질의 입체 구조가 만들어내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단백질의 관계입니다. 생명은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생명은 단백질의 관계고, 단백질은 어디서 왔느냐 하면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미노산이 구슬이면 단백질은 목걸이에 해당됩니다. 아미노산의 연결, 아미노산이 적게는 10개에서 수천 개 연결된 덩어리가 단백질이고, 그러면 아미노산이 20개 종류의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그 20개 종류의 아미노산이라는 알파벳을 어떤 식으로 조합해서 문장을 만드는가, 그 문장 만드는 문법이 바로 유전자입니다. 그 문법을 보관하고 있는 곳이 DNA입니다. DNA의 대략 한 2%도 안 되는 그 좁은 영역이 단백질을 만드는 아미노산의 연결 순서 시퀀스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순서, 연결 순서, 다시 말씀드린 배열 순서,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 아미노산 배열 순서는 뭐죠? 아미노산은 대부분 C, H, O, N, S 한 6가지 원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 6가지 원소의 배열 형태가 아미노산이라는 분자가 되고, 그 아미노산은 분자, 아미노산의 원자량 또 수소 원자로 바꾸면 대략 뭐 한 110개 정도 됩니다. 수소 원자 110개 질량을 갖는 원자의 덩어리가 아미노산이고, 우리 생명체는 그런 아미노산의 20종류로 단백질을 만듭니다. 수만 종류의 단백질을 만들고 그 단백질의 입체작용이 바로 생명현상입니다. 그럼 다시 이야기 드리면 생명은 뭐냐? 단백질의 입체 구조고, 단백질은 어디서 왔나? 아미노산의 순서고, 아미노산의 배열이고, 아미노산의 배열을 누가 지정해 주느냐? DNA에 있는 한 부분인 유전자가 바로 아미노산의 배열을 지정해 주고 바로 배열의 배치입니다. 예. 그래서 생명현상은 분자의 배열, 아미노산의 배열, 예. 그리고 단백질의 세포 속의 분포입니다. 단백질의 분포입니다. 우리가 수정란에서 머리가 될 부분, 꼬리가 될 부분, 앞뒤 축이 만들어지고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발생기간 중에 그 일종의 호르몬들 같은 겁니다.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의 그 한 세포 속의 분포 양상이 앞뒤 축을 만듭니다. 등과 배를 만듭니다. 단백질의 배열이 우리 몸의 기본 패턴을 만듭니다. 전부 다 순서 배열입니다. 배열입니다. 그래서 배열이 어떤 배열을 갖는가를 갖는 그 배열의 하나가 상태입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봄이 와서 꽃밭에 꽃이 핍니다. 장미가 핀다 해봅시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배열이 가담하는가 보세요. 그러면 여러 가지 토양에 있는 거름 성분들, 비료 성분들이 있겠죠. 그런 성분도 전부 다 화학적 분자들입니다. 그 분자들의 배열이 뿌리를 통해서 물이 올라오죠. 예. 그 다음에 무기염류, 주로 뭐냐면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무기염류가 올라옵니다. 그들이 전부 다 올라가서 광합성을 통해서 글루코스로 바뀌어집니다. 글루코스라는 CHO의 원자의 배열로 바뀝니다. 육각형의 그 유명한 글루코스가 만들어지고 그 글루코스 배열이 바로 여러분들 먹는 고구마, 감자, 포도당이 됩니다. 그 포도당이 우리가 동물이 섭취를 하면서 세포 속에 들어가서 그 배열이 다시 재배열됩니다. 일단 분해가 됩니다. 글루코스의 탄소 6개가 탄소 3개인 피루브산으로 바뀌어지는 과정이 세포 속에서 일어납니다. 그때는 산소가 가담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무산소 호흡이라고 합니다. 무기호흡이 되죠. 그 다음에 탄소가 6개인 배열에서 탄소가 3개인 배열로 바뀐 그 상태, 그걸 피루브산이라고 하는데 그 피루브산이 미토콘드리아 안으로 들어갑니다. 미토콘드리아 안에 들어가면 그 탄소 3개의 배열이 탄소 다시 6개의 배열로 바뀝니다. 그것이 시트르산, 그 다음에 아이소시트르산, alpha-ketoglutarate, 그 다음에 succinyl coenzyme A, succinate, malate, fumarate, malate, oxaloacetate라는 원자의 배열, 카본이 6개, 5개 바뀌는 카본 원자의 배열로 바뀝니다. 그 과정에서 그 배열이 바뀔 때 배열을 분해하고 분해하면 전자가 나옵니다. 그 전자는 바로 광합성 과정에서 태양 에너지를 머금었던 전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 식물이 만든 포도당을 섭취하면서 그 6개 탄소 배열, 포도당의 탄소 배열을 세포가 3개, 4개, 5개, 5탄당, 4탄당, 5탄당, 아니 3탄당, 4탄당, 5탄당, 6탄당, 7탄당으로 바꾸는 과정이 생화학의 대부분 내용입니다. 탄소 원자의 배열을 바꾸는 것을 생명현상이랍니다. 그거 주역이 미토콘드리아입니다. 미토콘드리아에서 피루브산에서부터 쭉 해서 탄소의 3탄당, 4탄당, 5탄당, 6탄당 배열을 바꾸고 그 탄소의 배열에 나중에 질소가 가담을 하면서 아미노산이라는 특별한 질소가 들어가는 분자의 배열이 우주에 출현한 겁니다. 지구 표면에 출현한 겁니다. 아미노산이 출현하면서 드디어 아미노산의 순서를 결정해주는 아미노산 배열을 만들어주는 그 정보 코드가 바로 DNA가 출현하는 겁니다. DNA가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를 오케스트라처럼 지휘를 하는 겁니다. 모두가 배열입니다. 원자의 배열입니다. 예. 그 배열이 열역학에서는 상태라고 합니다. 하나의 배열이 하나의 상태입니다. 다시 장미꽃으로 돌아가서 물을 흡수하고 무기염류를 흡수해서 광합성해서 배열이 바뀌어집니다. 그 바뀌어진 탄소 6개의 포도당의 배열을 우리 동물의 세포 속에서 배열을 바꿉니다. 그런 배열을, 포도당을 우리 brain, 우리 동물이 섭취해서 최종 가장 중요한 게 어디 가냐면 우리 brain으로 들어갑니다. Brain에 들어간 brain에서는 에너지원은 glucose 하나만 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brain으로 올라간 glucose가 그 배열이 놀라운 현상을 일으킵니다. 결국 glucose와 glutamate, 아미노산의 glutamate, GABA, 그 다음에 아세틸콜린, 노르에피네프린 이런 신경 조절 물질들의 원자들의 배열에 의해서 놀랍게도 그 배열이 우리 정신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glutamate라는 분자, GABA라는 분자의 배열에 의해서 우리 brain은 전기를 만듭니다. 그 전기가 결국은 기억이 됩니다. 원자의 배열이 기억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카를로 노벨로도 강조하듯이 뭐냐 하면 우리는 원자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원자의 배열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원자와 원자의 배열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배열의 상태가 천문학적으로 많습니다.
그 배열을 카운트하는데 너무 많기 때문에 로그를 씁니다. 10의 지수성을 쓰는 배열이 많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열역학의 대학 과정의 흔한 예제 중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방에 빛 알갱이, 빛 입자 하나가 들어왔을 때 상태수, 배열, 그 상태수가 몇 개 바뀌는가를 계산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천문학적으로 10의 15승 5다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에너지가 바뀌면 배열의 그 상태의 수가 무한대로 엄청나게 많이 바뀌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 카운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값에 로그를 취합니다. 만약 10의 7승 같으면 로그 취하면 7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간단히 계산해서 로그 값을 취해갖고 숫자를 줄이고 거기다가 볼츠만 상수를 곱한 것이 바로 엔트로피입니다. 엔트로피는 뭐냐 하면 어벙벙한 개념이 아니고 엄밀한 상태의 개수를 카운트하는 방법입니다. 상태의 개수가 바로 엔트로피입니다. 그럼 그건 뭐냐면 배열을 카운트하겠다는 겁니다. 에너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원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배열, 상태입니다. 그러면 우주는, 존재는, 생명은, 대상은, 이 모든 것들은 뭐냐면 존재는 존재할 확률이 있습니다. 존재는 반드시 존재할 확률을 계산할 수가 있는데 그게 양자역학의 세계인데 존재가 존재할 확률이 많다는, 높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그 상태가 많다는 거예요. 달리 이야기하면 일어날 것이 일어났다고 요약할 수가 있어요. 왜 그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 그 일이 일어날 상태의 개수가 다른 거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그 사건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우주는 굉장히 자명할 수가 있어요. 어떤 측면에서. 물리법칙으로 막지 않는 것은 모든 현상은 반드시 일어나요. 언젠간 일어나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주의 가장 기본 법칙 중에 하나는 물리법칙이 막지 않는 어떤 현상도 반드시 일어난다. 왜? 그 상태가 있으면 그 상태가 일어날 확률은 낮을 수는 있지만은 긴 시간을 두면 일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금융위기, 뭐 이런 것들이 IMF 이런 것들이 그 예측을 못 했잖아요. 그런데 물리법칙이 막지 않았던 거는 일어나는 거예요. 단 확률이 다양한 거죠. 그 확률이 굉장히 그 확률의 차가 아침에 해가 동쪽에 들 확률은 45억 년 동안 증명을 했잖아요. 항상 일어나는 거예요. 확률이 거의 1에 가깝지 1은 아닙니다. 왜? 앞으로 50억 년 후면 태양은 레드 자이언트가 되고 그 다음에 화이트 쪼매는 백색 왜성이 되면 사라집니다. 태양이 쪼매는 지구만한 신만 남아요. 그때 되면 우리는 해가 뜬다는 걸 볼 수 없을 때가 있을 거예요. 지금은 당연히 태양이 동쪽에 뜬다. 확률 1에 가깝다 1은 아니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굉장히 희박한 어떤 사건도 긴 시간을 두고 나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확률적 세계관입니다.
우리는 세계관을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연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다시 요약해드리면 원자의 배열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배열은 상태고 상태는 개수를 카운트할 수 있고 상태의 개수를 카운트한 것이 엔트로피고 그 배열의 양상은 우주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배열의 상태의 개수는 계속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고 우주의 역사는 바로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역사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생명체 같은 거는 엔트로피가 낮아지는 상태인데 감소한 건데 이런 거는 국부적인 현상이라는 겁니다. 오케이. 생명이 출현하고 셀프라는 환상이 출현하고 이거는 국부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이랍니다. 우주의 본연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 국부적인 현상은 별이라는 태양이라는 강력한 에너지 소스, 네거티브 엔트로피를 제공할 수 있는 태양이라는 핵융합하는 무한정 가까운 에너지 소스가 우리 지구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지구 표면에서는 끊임없는 에너지를 받아서 가지런한 배열 상태, 원자의 놀라운 배열 상태, 그 배열이 배열을 알아보는 인간의 사고가 출현한, 셀프가 출현한 원자의 배열이 가능해진 겁니다. 인간은 원자로 이루어진 거 아닙니다. 원자의 배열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배열이 상태수고 그 배열이 천문학적으로 많은 상태수가 끊임없이 변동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주에는 상태, 그 변하는 그 관계, 과정, 상태, 엔트로피, 존재는 없어요. 상태, 배열, 엔트로피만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 과정 속에서 관찰자의 순간에 관찰자가 개재되면서 순간이 출현합니다. 우주에는 시간은 있어도 순간은 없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주에는 시간은 있어도 순간은 없어요. 노벨리가 굉장히 강조합니다. 우주에는 순간은 없어요. 순간은 이벤트 다발, 상대성에 의한 이벤트의 흐름, 광빛에 의한 이벤트 다발의 단면입니다. 단면을 자른 순간, 그 단면이 자르는 순간에 따라서 한 시간이 고정되는 겁니다. 그때 존재가 출현하는 거예요. 환상이죠. 우주는 확률적, 관계적, 그 다음에 불연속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과거는 사라지지 않고 다른 행성에서 나의 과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는 우리 우주의 아주 먼 과거를 봅니다. 과거는 흘러가지 않고 고정되어 있습니다. 계산할 수 있고 확률의 이야기입니다. 예, 이번 네 번째 시간은 인간의 의식까지 그 원자의 배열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단백질의 배열, 아미노산의 배열, 아미노산의 배열을 지정한 DNA 배열, 그리고 그 아미노산 단백질, 이런 단백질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광합성이 일어납니다. 세포, 미토콘드리아 막, 그 다음에 엽록체, 틸라코이드 막에 박혔던 단백질의 시스템에 의해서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물을 분해해서 전자를 탈취하고 그 태양 에너지를 먹으면 전자를 이동해서 드디어 이산화탄소를 고정을 하고 드디어 포도당이라는 분자의 배열을 만들고 그 분자의 배열이 동물세포, 모든 동물세포뿐만 아니라 모든 박테리아, 모든 세포 속에서 글루코스라는 이 분자의 배열을 바꾸는 과정을 생명이라고 합니다. 그 배열 속에 그 글루코스를 가장 많이 쓰는 인간의 brain 속에 다른 종류의 아미노산, 글루코스, 글루탐산, GABA 이런 종류의 분자의 배열에 의해서 그 배열이 배열을 알아보는 무언가 질문하는 존재가 출현하게 된 거죠. 그것이 생각하는 호모사피엔스의 출현입니다. 예. 예. 이번 시간은 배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시간에는 그러한 배열 중에 광물과 생명의 배열이 나투어지는 상호작용해서 생기는 그 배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의 배열, 인간의 관계의 배열에 생긴 사회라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